안녕하세요. 꽃 수세미를 제가 한번 떠볼게요. 여기 복판에 노란 거부터 시작해서 이 노란 거는 여섯 개를 떠줘야 돼요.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몇 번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원형을 지어서 둘, 셋, 이렇게 한 번 떠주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됐죠? 세, 세 개가 됐으면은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뽑아가지고 또 실을 감아서 이렇게 하면 두 코가 됐죠? 그 다음 한 번 감아서 또 여기 한 번 이렇게 주면 이게 세 코, 세 번을 이렇게 떠서 한꺼번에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여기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하나, 둘, 세 코를 뽑아서 여기 모양 같아요. 여기 이런 거 여섯 개 떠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요. 이제 하나만 떠주면 돼요. 하나 떠주는데 여기 세 코를 이렇게 뜨고 한 번 감아서 한 번 빼고 두 번, 세 번, 세 번 뜬 다음에 이렇게 여기 한번 빼고 여기 네 코가 되죠. 한꺼번에 이렇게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여섯 개지요 이게. 하나, 둘, 세 코를 떠서 이 기둥코에 꼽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게 복판에 노란 꽃은 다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노란 실을 끊어주고 여기다 이 빨간 실을 이어줄게요. 빨간 실도 여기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면 안 풀어지거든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 구멍에다가 바늘을 끼워서 한 번, 두 번, 두 번을 빼주고 실을 감아서 요거, 요것들 차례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일곱 개. 여기에 일곱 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떴죠. 다섯, 여섯, 여섯 개 뜬다면은 여기에 두 코를 뽑아서 요 구멍에다가 이어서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바꾸는 돌아오면 다 이렇게 뜨면 됩니다.
다 돌아왔죠? 이게 마지막 바퀴인데 이것도 매형 연하게 서이, 너이, 다섯, 여섯, 그리고 또 두 코를 이렇게 떠서 이 구멍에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여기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게 이것을 떠줄 건데요. 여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를 떠주면 됩니다. 뜨는데 이 뒤에 와서 이렇게 해서 빨간 실을 끊어주고 여기에 앞이고 이건 뒤지요. 뒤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꼽아서 돌려서 한 번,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렇게 떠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또 여기다가 여섯, 여덟, 다섯, 여섯. 요것도 여섯 개고 요거 요거 요것도 여섯 개, 요것도 여섯 개 더 주면 됩니다. 이게 두 번이죠. 하나, 둘, 셋, 넷. 이 뒤에 이렇게 여섯 개 줄을 띄워주면 돼요. 여기 여섯 개. 그리고 여기 와서 두 코를 뽑아가지고 두 번, 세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덟 개를 뜨죠? 뜨면 여기서 또 이렇게 두 코를 뽑아서 이 구멍에 여기 이렇게 여 바꾸는 다 요렇게 뜹니다. 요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 때까지. 여기 마지막 바꾸죠? 마지막 바꾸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빼서 두 번을 이렇게 뜨고 또 실을 감아서 이러면 두, 두 개가 되죠. 긴뜨기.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뜬 다음에는 여도 두 코를 이렇게 떠서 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이러면 이 다 돌아왔죠? 녹색 실은 다 돌아왔으면은 여기서 얘 뒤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이것은 여섯 개죠? 이것도 여섯 개, 이것도 여섯 개. 어분에 이거는 여덟 개를 떠줘야 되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이거 여덟 개면 이제 여기서 줄을 여덟 줄을 맹 걸어야 되죠. 뒤에. 이 뒤에 이렇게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는 다섯 개를 뽑아줬거든요. 여기는 여섯 개를 뽑아줄게요. 여섯 개를 뽑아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은 이제 줄이 이제 하나, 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 여기까지 하면 여덟 개거든요. 여기. 여기면 줄을 여덟 개 떠줬어요. 여덟 개 떠주면 제가 이 실을 끊고 여기서부터 뜨는데, 이게 꽃분홍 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를 떠줘야 돼요. 이 안에 이 꽃을 열 개를 뜨는 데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 또 매양 이렇게 두 코를 떠서 실 감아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를 이렇게 뜬다면은 여기에 또 두 코를 빼서 이 지 구멍에다 이렇게 끼죠. 그럼 이게 열 개라요. 이거하고 같죠? 이렇게. 그래서 여 바꾸는 다 요 안에 열 개씩 떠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 때까지. 이게 마지막에, 마지막 바꾸 다 돌아왔어요. 여기, 여기 하나 뜨면 다, 단데 이렇게 두 코를 뽑아서 한 번 감고 두 번, 서이, 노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떴으면은 이제 여기서 두 코를 떠서 여기 지 걸에다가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다 돌아왔죠? 이게 이렇게 돌아왔으면은 이제 이 꽃분홍 색을 꺾고 제가 이 흰 줄을 띄워줄게요. 다 뜨고 나면 여기서 이 실을 뒤로 이렇게 빼줘야 안 풀리더라고요. 이렇게 뒤를 빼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돌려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절대 안 풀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여기는 전부 다 여기 짧은뜨기 떠주면 돼요. 이렇게 이 꽃 한 바퀴는 전부 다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떠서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제가 마지막 바퀴 이렇게 다 돌아왔어요. 여기까지 뜨면 이게 끝이라요. 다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뒤에 여기서 마무리 해줄게요. 그리고 실을 이제 끊고 제가 이 꽃을 다 떴습니다. 이거는 수심해도 되는 꽃이라요. 안녕히 계세요.